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마덱스 이공이오에서 공개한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는 한국 해군이 해양전장을 바라보는 방식을 다시 한번 뒤집을 만한 무인 에이아이 드론 항공모함입니다. 길이 이백 미터, 폭 삼십오 미터, 만재 배수량 약 일만 오천 톤에 불과한 중형 선체이지만 함교를 아예 없애 스텔스 효과를 극대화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선체 깊숙이 숨겨진 에이아이 전투관리실이 모든 센서를 실시간으로 융합해 상황을 파악하고 드론이 착함한 뒤 이십 분 이내에 자동으로 재정비 재무장을 마치는 로봇 운용 체계를 돌립니다. 이러한 설계 덕분에 동급 수송함에 비해 표적 노출 면적은 사십 퍼센트를 줄었고 발진 주기는 절반 이하로 단축되었습니다. 상판 구성도 혁신적입니다. 선수 육십 미터 구간은 수직이 착륙 전용 포켓덱으로 파여 있고 선미 백십 미터 구간에는 고정익 유에이브이를 위한 단거리 전자식 캐터펄트와 삼선식 arrester 와이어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는 이 톤급 스텔스 정찰 드론을 육십오 미터 이내에서 시속 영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로 가속시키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는데, 이는 미 해군 엠큐 이십오 지상 시험 요구 거리보다 삼십 퍼센트 짧은 수치입니다. 선체 측면과 갑판은 경사각을 구 도 이하로 억제한 다면체 형태여서 레이더 반사 면적이 동급 수송선 대비 최대 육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외부 도장은 저시그니처 흑회색, 수선 아래는 고마찰 저감용 스페셜 레드 실리콘 코팅으로 마감해 수저항을 팔 퍼센트 줄였습니다. 추진계통은 구 메가와트급 고속 디젤 엔진 두 기와 육 메가와트급 영구자석 전동기 두 기를 묶은 디젤 전기 하이브리드 방식입니다. 순항 시에는 전동기만 구동해 소음을 최소화하고 기동 시에는 두 동력원을 동시 사용해 최고 이십팔 노트에 도달합니다. 이 속도면 연안 오백 킬로미터를 열두 시간 안에 커버할 수 있어 고속 드론 릴레이 운용이 가능하다는 분석입니다. 반면 무장은 필수만 남겼습니다. 근접 방어는 국산 시위즈 투를 세 문 배치했고 중장거리 방공은 동행하는 이지스함의 에스엠 쓰리 미사일로 보강합니다. 대신 선체 측면 모듈 슬롯에 십육 셀 확장형 케이브엘에스를 꽂아 스텔스 인터셉터 드론을 수직 발사하거나 대함전자전 모듈로 교체할 수 있게 했습니다. 마덱스 현장 모형에서도 슬롯을 통해 무장이 즉시 교체되는 장면이 시연되었습니다. 센서 마스트 대신 선체 모서리에 매립된 사면 고정식 에이사 패널은 삼백육십 도 위상 배열 빔을 회전 없이 쏘아 탐지 추적 전환 시간을 영 점 삼 초 미만으로 줄입니다. 이 레이더 데이터를 포함한 모든 정보는 랙 열네 개를 채운 가온 엑스 십육 에이아이 가속기 클러스터가 실시간 융합해 드론 육십 기 이상을 동시에 관제합니다. 드론 운용 편제를 보면 주력 고정기 기체는 카이의 제네시스 큐엑스 육 비 스텔스 유에이브이인데요. 이 기체는 payload 약 오백 킬로그램, 채공 일곱 시간으로 알려져 있는데 총 이십사 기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브이티오엘 전자전 드론 케이유에스 브이엑스 열여덟 기가 기본 편제로 포함됩니다. 착함 후 엘리베이터로 내려간 기체는 로봇 팔 네 대가 삼 단계 정비를 돌려 기당 십이 분 만에 다시 발진 준비를 마칩니다. 그 결과 같은 급 유인 항모에 비해 일일 sortie 수가 최대 여섯 배까지 늘어납니다. 경쟁 모델로 거론되는 한화오션 고스트 커맨더 투는 길이 이백사십 미터, 배수량 사만 이천 톤으로 대형이며 유인 헬기 브이티오엘기를 혼합 운용하지만 인력 유지비 부담이 큽니다. 반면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는 크기가 작고 은밀성이 뛰어나 드론 swarm으로 초기에 타격한 뒤 신속히 회피하는 hit and relay 전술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누가 더 크냐보다 누가 더 똑똑하게 싸우느냐가 관건이 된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경제성도 돋보입니다. 해군기획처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 두 척, 케이디엑스 쓰리 배치 투 세 척, 케이디디엑스 네 척으로 꾸린 무인고속 기동전단의 조달비는 약 십조 원으로 추산됩니다. 이는 씨브이엑스 경항모 전단의 십칠조 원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절감된 금액입니다. 인구 감소와 예산 압박을 고려하면 해군 입장에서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함의 두뇌인 에이아이 코어는 에이치디 현대상선 자율운항 소프트웨어 하이마스 삼 점 영을 군용으로 재학습한 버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안흥 시험장에서 드론 삼십육 기를 동시 운용하며 딥러닝 센서 퓨전을 검증했는데 엘리베이터 고장으로 드론 한 대가 추락했을 때 에이아이가 즉시 편대를 재편성해 임무 공백을 칠 초로 막아냈다는 일화가 업계에 회자됩니다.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도 분명합니다. 양자내성 암호 기반 통신 모듈을 이천이십칠 년 양산 일정에 맞춰야 하고 해상 롤링 허용치를 현행 플러스 마이너스 삼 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 도로 넓혀야 난류 해역에서도 안전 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자식 캐터펄트 에이엠오에스 미니 시제품은 올해 하반기 실해역 충격 하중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해외 반응도 뜨겁습니다. 동남아 세 나라가 수출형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 자료를 공식 요청했고 필리핀 해군은 이천삼십 년대 드론 중심 기동 타격대를 구상하며 척당 약 구억 달러 가격을 타진했습니다. 한국 해양방산이 글로벌 무인 전력 시장에서 선두를 노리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가 세상에 던지는 핵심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이제는 장비 수량이 아니라 알고리즘이 전장을 지배하는 시대라는 것이지요. 한국 해군은 함교를 과감히 없앤 스텔스 드론 항모를 통해 인력, 비용, 생존성을 한꺼번에 노리고 있습니다. 아직 시제함이 물 위에 떠 있지는 않지만 핵심 서브시스템 상당수는 이미 시험을 마쳤고 실전 배치를 향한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 바다는 넓지만 대한민국의 상상력은 그보다 넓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는 해양 전력의 한계를 다시 그려 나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함정의 강점은 네트워크 중심전에 최적화됐다는 점입니다. 에이치디 현대는 이번 마덱스에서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 자체가 드론, 무인 수상정, 무인 잠수정을 동시에 지휘하는 하부 허브로 설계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선체 측면 모듈 슬롯 두 곳에는 표준 이십 피트 컨테이너 크기의 유에스브이 통제 충전 키트를 수용할 수 있도록 배선이 깔려 있습니다. 덕분에 드론 swarm이 표적을 탐지하면 그 정보를 곧바로 바닷속 유유브이에 보내 기뢰를 회피하거나 음향 센서를 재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삼 차원 동시다발 지능전 개념은 네이벌 뉴스가 현장 기사에서 특히 강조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세부 센서 체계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선체 모서리에 매입된 고정식 에이사 패널은 단순 방공 레이더가 아니라 저피탐 파형으로 드론 오퍼레이터 간 데이터 링크를 중계하고 필요하면 좁은 빔으로 전자공격 신호를 발사합니다. 탐지기와 jammer가 한 몸인 셈인데요. 덕분에 케이유에스 브이엑스 전자전 드론은 자체 전력 소모를 줄인 채 채공 시간을 십 퍼센트 이상 늘릴 수 있었습니다. 에이아이 전투관리실 오알씨에이 C코어 내부를 들여다보면 액침 냉각 rack 사이마다 모듈식 배터리 추출 트레이가 배치돼 있습니다. 전투 중 전원 손실이 생기면 에이아이가 곧바로 해당 rack을 격리하고 예비 트레이를 삽입해 연산을 멈추지 않습니다. 이런 이중화 구조는 상선용 자율운항 소프트웨어 하이마스 삼 점 영에서 검증된 안정성 프로토콜을 그대로 가져온 것입니다. 한국 해군은 이미 케이디엑스 쓰리 배치 투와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를 묶어 두 차례 가상합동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첫 시나리오에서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는 미확인 유유브이 위협을 감지하자마자 저피탐 유에스브이 두 척을 발진해 음향 센서 그리드를 재편했고 이십사 분 뒤 케이디엑스 쓰리가 에스엠 쓰리를 발사해 모의 표적을 요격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것이 인간 승조원이 개입한 시간은 고작 사십 초도 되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경제성 면에서도 두각을 나타냅니다. 국방부 추산에 따르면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 한 척을 삼십 년간 운용할 경우 총 생애주기 비용은 약 삼조 이천억 원으로 씨브이엑스 한 척의 사십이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즉 인건비 비중이 십칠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확 줄어든 덕분입니다. 드론 재장전 로봇은 오천 사이클마다 한 번만 오버홀을 하면 되고 이는 에프 삼십오 비 엔진 삼백 시간 주기 정비보다 유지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수출 시장도 서서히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필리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해군이 공식적으로 에이치씨엑스 이십삼이 사양 자료를 요청했으며 가격은 척당 약 구억 달러 선이 거론됩니다. 동남아 국가들은 얕은 연안이 많아 대형 항모 운용이 어려운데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는 흘수 구 미터의 상판 복원력이 높아 얕은 수역에서도 기동이 가능합니다. 아세안 해군들이 이 함정을 탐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해결해야 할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전자식 캐터펄트 에이엠오에스 미니는 이천이십사 년 안흥지상 시험에서 칠십 미터 레일 가속에 성공했지만 해상 충격 하중 반복 시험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양자내성 암호 모듈은 이천이십칠 년 탑재를 목표로 칩 단일화 작업이 진행 중이며 해상 롤링 허용치도 플러스 마이너스 삼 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 도로 넓혀야 난류 해역에서도 안전 운용이 가능합니다. 드론 편대 역시 진화하고 있습니다. 카이는 큐엑스 육 비의 뒤를 이을 삼 점 이 톤급 큐엑스 구를 설계 중인데 채공 시간은 아홉 시간으로 늘리고 레이더 반사 면적은 영 점 일 제곱미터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기종이 실전 배치되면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 한 척에서 발진 가능한 폭장량이 현재보다 일 점 팔 배 늘어날 전망입니다. 국방기술 품질원은 탄두 소형화와 에이아이 표적 인식률 향상을 감안하면 드론 한 기당 공격 효율이 에프 십육 씨 한 소티에 근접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해외 해군과의 협력도 활발합니다. 일본 해상자위대는 이천이십팔 년 배치 예정인 모가미급 무인 통제 변형 호위함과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 간 데이터링크 상호 운용 시험을 타진했고, 미 해군 칠함대는 림팩 이공이육에서 한국 무인체계의 합동 실증을 희망한다고 구두 제안했습니다. 한국 해군은 이를 통해 연합훈련에서 실시간 에이아이 투 에이아이 교전을 선보여 plug and fight 개념을 입증할 계획입니다. 결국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는 단순히 크기를 줄인 항모가 아니라 육해공 무인 전력을 하나로 엮어내는 미래형 지휘 노드입니다. 캐터펄트 내구 시험과 피큐씨 모듈 통합 같은 숙제는 남았지만 인구 감소 예산 압박 안보 다극화라는 현실적 난제를 해결할 가장 실질적인 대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바다는 넓지만 알고리즘은 그보다 더 넓다라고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는 이 사실을 증명하며 대한민국 해양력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칠월 이일 한국 중형 무인 스텔스 항모 개발한다 영상입니다. 무인전력 지휘함이라고도 불리는 이 함정은 가까운 미래에 해양전장의 판도를 뒤바꿀 수 있는 핵심 전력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왜 이런 대형 무인 플랫폼이 필요한지, 어떤 기술적 전략적 가치가 있는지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해군은 이천삼십 년대 이후 해양 주도권 확보를 위해 중형급 이상의 대형 함정 전력 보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과거 경항공모함 사업이 에프 삼십오 비 함재기 운용과 막대한 예산 문제로 난관에 봉착했는데요. 그래서 그 대안으로 떠오른 것이 유인 항공모함 대신 무인 항공모함을 우선 도입하자는 방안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배수량 사만 톤급이라는 규모입니다. 표면적으로 이 정도 크기는 해외 사례를 보면 스페인의 후안 카를로스 일 세보다 크고 프랑스의 샤를 드골에 근접하는 수치입니다. 즉 중형 항모급 크기라 봐도 무방한 셈입니다.
사업 초기 명칭은 무인 전력지휘함입니다. 하지만 작전 개념은 일반 항공모함에 준하는 기능을 수행하려는 의도가 강합니다. 유사시에 무인 전투기와 무인 헬기, 해상 초계용 드론 등을 다량 탑재 운용하겠다는 목표입니다. 정량적인 규모를 하나 들어보면 해군 내부 추산으로는 사만 통급 대형 함정을 건조하는 데만 약 이조 오천억 원 이상이 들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탑재할 무인 전투기와 정찰 드론, 그리고 착함 시스템, 전자식 사출 장치 등을 포함하면 총 사조 원 이상으로 예산이 커질 수 있다는 관측이 있습니다. 다만 유인기 도입 비용이 빠지면서 과거 칠조에서 팔조 원까지 치솟던 추정치보다는 부담이 줄어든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또한 대형 무인 항공모함이 필요한 이유 중 하나는 승조원 감축을 통한 비용 절감 효과입니다. 일반 항공모함은 최대 오천 명에 육박하는 인원이 탑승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무인 함재기를 적극 활용한다면 운영 인력을 삼천 명 이하로 줄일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렇게 인력 부담을 덜면 훈련과 병참, 숙박 등을 위한 추가 비용과 공간이 크게 절감됩니다. 그렇다면 이 사만 통의 무인 전력 지휘함에 어떤 함재기가 실릴까요? 우선 해상 초계와 장거리 감시를 맡을 중형급 무인기, 예를 들면 최대 이륙 중량 삼에서 오 톤급 무인 정찰기가 고려됩니다. 다음으로 해상에서 근접 타격을 담당할 십오 톤급 무인 전투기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이 무인 전투기는 전자식 사출 장치를 이용해 단시간에 발진할 수 있어 적 해역에 대한 신속 정밀 공격이 가능합니다. 전자식 사출 장치가 거론되는 이유는 전투기나 무인기의 크기가 커질수록 스키 점프대 방식으로는 운용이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전문가들은 전자식 사출 장치를 도입할 경우 해군이 목표로 하는 십오 톤 이상급 무인 전투기뿐 아니라 에프에이 오십 계열, 더 나아가 케이에프 이십일 네이비형까지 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 때문에 해군 안팎에서는 이왕이면 항공모함급 운용 능력을 최대치로 잡아 중대형 플랫폼의 잠재력을 높이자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작전 환경을 보면 무인기 활용도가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유인 전투기가 전장 전반을 책임졌다면 앞으로는 무인 전투기가 핵심 임무를 맡고 유인기는 뒤에서 지휘 통제하는 그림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해상에서의 대잠대함 정찰 임무는 멀리까지 나가 오래 채공해야 하는데 무인기라면 인명손실 부담도 덜고 지속 운용이 가능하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사만 통의 무인 항공모함에는 상륙작전 지원 기능도 일정 부분 포함될 전망입니다. 독도함 후속으로 계획되어 있던 대형 상륙함 사업과 과거 경항공모함 사업이 합쳐지는 양상이라는 말도 들립니다. 복층 격납고나 헬기데크 설계를 통해 해병대 장비나 상륙용 헬기를 탑재할 수 있게 해두면 유사시 다기능 임무 수행이 가능해집니다. 일각에선 무인 전력 지휘함이니 굳이 상륙 기능을 합칠 필요가 있나 라는 의견을 내놓지만 해군의 계산은 다릅니다. 큰 함선을 건조하려면 국회 예산 심의와 정치적 설득이 필요합니다. 이때 상륙 지원, 재해재난구호, 해외 파병 용도 등 다목적 사용이 가능하다고 어필해야 대형 사업이 추진력을 얻기 쉽기 때문입니다. 한편 무인 항공모함 운영이 가능해지려면 먼저 안정적인 통신 및 지휘 체계가 필수입니다. 무인기가 멀리 나가면 직접 교신이 아닌 인공위성을 통한 데이터 링크를 사용합니다. 특히 해전 상황에서는 적의 전자전 공격이 예상되므로 우리 함정은 방해에 강한 주파수 호핑 암호화 기술을 써야 합니다. 이 부분에선 아직 보완해야 할 과제가 많지만 관련 기술 발전 속도가 빨라서 이천삼십 년대 중반에는 어느 정도 형태가 갖춰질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여기에 흥미로운 개발 비화도 하나 전해지는데요. 알려진 바로는 국내 모조선소와 방산업체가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경남 지역 비공개 실험장에서 전자식 사출장치 시제품 테스트를 진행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 장치는 가로 팔십 미터, 세로 십 미터 남짓한 플랫폼에 설치해 소형 무인기를 매달아 사출하는 방식으로 작동 검증을 했다고 합니다. 아직 공개 발표는 없지만 해군이 무인 전력 지휘함의 핵심 요소를 은밀하게 테스트 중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는 평가입니다. 무인 전력 지휘함은 역할은 이러합니다. 중형 무인 정찰기가 수백 킬로미터 앞서 나가 상대 함대를 파악하고 영상 레이더 정보를 실시간 전송합니다. 다음은 초동 타격으로 무인 전투기가 저고도 혹은 중고도에서 적 함선이나 지상 표적을 정밀 타격합니다. 마지막 다중 방어 단계에서는 본 함정이 보유한 함대공 미사일과 무인기 군집을 통해 적 미사일이나 항공 위협을 차단하게 됩니다. 때문에 해외 사례도 참고할 만합니다. 미 해군은 엠큐 이십오 스팅레이 무인 공중급유기를 시험 중이고 엑스 사십칠 비 무인기를 항모에서 이착함시키는 실험도 이미 성공했습니다. 이에 따라 무인 항공모함 개념이 완전히 허무맹랑한 이야기는 아니라는 점이 확인되었습니다. 다만 미 해군 역시 본격적인 무인 항공모함을 운용하려면 아직 넘어야 할 기술 예산 장벽이 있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인구 감소로 장기적 병력 운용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해군은 함정 한 척에 수백에서 수천 명이 필요하니 자동화, 무인화는 선택이 아닌 필수로 여겨집니다. 여기에 무인 항공기가 더해지면 유인 전투기를 투입하기 어려운 위험 해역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은 인력으로 최대 효과를 낸다는 미래전의 요구에 부합하는 셈입니다. 정량적 지표로 보면 국내 연구기관이 제시한 예상 운용비는 함정 한 척당 연간 약 삼천억 원 수준으로 추산됩니다. 이는 만재배 수량 사만 톤 이상급 항공모함 운영비의 칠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무인 전투기와 드론이 늘어나면서 조종사 양성비나 인력관리 비용이 상당 부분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전자전 대응, 위성통신, 에이아이 기반 지휘체계 구축 등 신규 항목에 대한 연구개발비가 추가로 투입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일 텐데요. 과연 이 무인 항공모함은 정말 케이에프 이십일 네이비 같은 유인 전투기를 운용하지 않고 끝까지 무인으로만 갈까라는 궁금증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해군 내부 의도는 필요하다면 유인기도 탑재할 수 있는 잠재 능력을 확보해두자는 방향으로 정리되는 분위기입니다. 초기에는 무인 전투기로 운용을 시작하지만 사출 시스템과 탑재 능력만 갖춰두면 유인 함재기를 도입하기로 마음먹었을 때의 부담이 훨씬 낮아집니다. 즉, 처음엔 무인기가 메인이라는 타이틀로 예산을 적게 들이고 향후 상황에 따라 유인기까지 확대할 수 있는 확장성을 노린다는 것이죠. 이는 과거 항공모함 사업이 지나친 예산 증가로 중단된 전례를 교훈 삼아 나온 전략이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국민과 의회, 예산 당국 설득이 수월해지고 가용 예산 범위 내에서 미래 해상 전력의 기반을 마련하려는 것입니다. 무인전력 지휘함이 실전에 투입된다면 동북아 해역에서 한국 해군의 전략적 위치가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은 이미 해군력 증강에 상당한 예산을 쏟아부으며 항공모함 세 척 이상을 확보하려 하고 있고, 일본 역시 경항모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그 사이에 한국이 고유의 무인 항공모함 전력을 마련한다면 정면 대결이 아닌 비대칭적 우세를 확보하게 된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 무인 항공모함 개념이 국내에서 성공적으로 정착하면 해외 수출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재정을 이유로 대규모 항공모함 도입을 주저하는 나라들이 중형급 무인 항모에 관심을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함재기, 착함 시스템, 씨포아이 패키지 등 관련 기술 수출로 부가가치가 창출될 여지도 있습니다. 물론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적지 않지만 방산업계와 해군의 협력이 활발해지면서 점차 구체적인 청사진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수조 원대 대형 사업을 추진하려면 국민적 공감대가 필요하고 다른 무기체계와의 우선순위 경쟁도 치열합니다. 그래서 해군이 무인전력지휘함은 상륙함, 헬기모함, 항공모함 세 역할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복합 플랫폼이라고 적극 홍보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직 기술 검증과 예산 문제, 유인기 운용 여부라는 숙제가 남았지만 이미 국내 여러 업체들이 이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고 해군 역시 미래 해양전을 주도할 신개념 전력을 구축한다는 의지를 표명한 만큼 구체화 속도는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무인전력 지휘함은 해군 전력의 새로운 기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인기 대량 운용을 위한 사출장치와 복층 격납고 그리고 상륙함 기능까지 아우르는 대형 플랫폼은 대한민국 해군의 역량을 해외에 각인시키고 향후 방산 수출과 안보 주도권에 커다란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